봅시다. 자, 1번에 보기에서 집합인 것을 있는 대로 고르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 집합은 대상을 분명하게 특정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랬어. 그래야 집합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기역 보시면은 큰 자연수의 모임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큰 자연수의 모임은, 자연수는 1, 2, 3, 4, 5, 6, 7, 8 이렇게 계속 가잖아. 그러니까 얼만큼 커야 큰 자연수인지 이렇게 특정할 수가 없죠. 자, 그래서 이거는 집합이 아니다라고 하시고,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의 모임. 어떤 기준에서는 뭐 내가 수학을 잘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저기 외국의 이제 수학 교수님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수학을 잘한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분명하게 그 대상을 특정할 수 없으니 이거는 집합이 아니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가장 작은 자연수의 모임. 자, 여기서 헷갈릴 수 있는데 가장 작은 자연수의 모임은 우리가 가장 작은 자연수 1이죠. 자, 그래서 집합을 표현해서 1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단 말이야. 자, 그래서 요거는 집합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100에 가까운 수의 모임. 그러면은 101도 가까운 거고, 그러면은 99.5도 가까운 거고, 이거는 특정할 수가 없는 거죠. 얼만큼 가까워야 가까운 건데 그런 거 아니잖아. 그치? 자, 그래서 분명하게 특정할 수 없으니 니을은 집합이 아니다 라고 해주시고, 자, 1보다 작은 소수의 모임. 자, 이거는 또 헷갈릴 수 있는데 원소가 없는 거야, 이거는. 자, 1보다 작은 소수는 없으니까 우리 소수는 2, 3, 5, 7 이렇게 가는 거죠. 그치? 자, 그러면 1보다 작은 게 없으니까 이거는 공집합이다. 집합으로 특정할 수 있어. 자, 원소가 없는 집합이다. 이렇게 특정할 수 있잖아. 대상이 없다고 분명하게 특정할 수 있죠. 그래서 미음도 집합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이 4번. 자, 다음은 10이하의 소수의 집합 A가 나와 있네요. 잠깐만. 자, 자, 그러면 10이하의 소수를 쭉 나열해 볼게. 자, 2, 3, 5, 7 이렇게 해서 4개 있을 거야. 자, 집합 A를 원소 나열법으로 나타내세요. 자, 그러면은 원소 나열법이라는 거는 원소를 이렇게 차례대로 나타내 준 걸 원소 나열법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1번 끝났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집합에, 저기 그 원소가 포함되냐, 포함되지 않느냐 해서, 알맞은 것을 순서대로 이제 쓰세요. 이렇게 했죠. 선생님이 이제 개념에서 말하기를 뭐였냐면은, 이거는 2가 변형된 거라 그랬지. 2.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로 element, 원소, 그게 조금 기호로 변형돼서 이렇게 쓰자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럼 포함되면은 이같이 이렇게 쓰시고, 포함되지 않으면 자, 짝대기 그어주시면 되겠죠. 자, 1은 집합 A에 포함되지 않죠. 지금 2, 2, 3, 5, 7만 포함되니까. 그래서 자, 포함되지 않는다 해주시고, 2는 집합 A에 포함되어 있죠. 그럼 포함기호 써주시고, 자, 그 다음에 4는 포함되지 않죠. 그래서 포함하지 않는다 기호 써주시고, 자, 그리고 7은 포함되죠. 포함된다 기호 써주시면 되겠네요. 자, 3번 봅시다. 3번에 집합 2, 4, 6을 조건제시법으로 바르게 나타낸 것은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자, 1번 먼저 봅시다. 자, 6의 양의 약수라고 했는데 그거를 이제 원소나열법으로 써주시면은 1, 2, 3, 6 이렇게 되죠. 자, 1번은 아니네요. 자, 그리고 1부터 6 사이에 있는 숫자인데 x는 짝수래요. 자, x는 짝수 2, 4밖에 없죠. 6보다 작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6이 포함되지 않으니까 자, 2번도 틀렸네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해가 되는 거. 그러면은 지금 앞에 이 x 곱해져 있는 거 보이시죠? 자, 0 들어가도 빵 되고, 자, 여기는 2 들어가면 빵 되고, 여기는 4 들어가면 빵 되고, 여기는 6 들어가면 빵 되겠죠. 2, 4, 6. 2, 4, 6이 포함되긴 하지만 0이라는 거가 이제 추가로 포함되니까 2, 4, 6이 들어가 있는 집합과 다르죠. 자, 그 다음에 x는 2n이래요. n은 6보다 작은 홀수. 6보다 작은 홀수는 1, 3, 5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n에다가 한번 집어넣어 보면 n이 1, 3, 5. 자, 집어넣어 보면 자, 1 집어넣으면은 x가 2가 되죠. 자, 그리고 3 집어넣으면은 6이 되죠. 자, 5를 2n을 집어넣으면은 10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2, 4, 6과는 거리가 머네요. 자, 그 다음에 5번. 자, 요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고 x는 정수래요. 자, 그러면은 x가 뭐가 될 수 있느냐? 마이너스 1과 0과 1이 되는데 요게 원소라 그랬죠. 2x 플러스 4가 원소인 거야. 자, 마이너스 1을 한번 집어넣어 보면 2가 되는 거고, 0을 집어넣으면은 4가 되는 거고, 1을 x에 집어넣으면은 6이 되죠. 그러면 2, 4, 6이 나왔네요. 자, 5번이 정답입니다. 자, 4번 보겠습니다. 자, 세 집합이 나와 있는데, 요거는 원소의 개수가 몇 개냐 물어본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NA, NA 두 개 있죠. 0하고 1 두 개 있죠. 그럼 얘를 두 개 이렇게 쓰는 거였죠. 자, 그리고 x는 정수래요. 요거는 근데 마이너스 5부터 x가 5까지 정수가 마이너스 1, 2, 3, 4, 5, 1, 2, 3, 4, 5, 그 다음에 0까지 포함해서 11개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b는 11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12의 양의 약수의 개수 이렇게 해서 뭐 세는 법이야 많겠지만은 우리 어차피 이건 해야 되니까 2 곱하기 다른 방법으로 세셔도 됩니다. 그냥 쭉 나열해서 세도 됩니다. 자, 순위수분해하면 이렇게죠. 약수의 개수 어떻게 구합니까? 자, 여기 위에 있는 지수에다가 1을 더해서 여기 1이니까 1 더하기 1에서 이게 곱하는 거죠. 자, 그러면 3이 6 돼서 얘가 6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11 더하기 6, 17이 되고 2를 더해주면은 19가 되겠네요. 그러면 정답은 19 해주시면 되겠네. 자, 5번에서 너네가 좀 헷갈려서 잠깐 실수를 많이 하는 문제인데, 실은 이제, 여기 중괄호를 쳐서 요 안에 이제 들어가는 숫자가 이제 원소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원소의 개수를 세는 거를 물어봤어. 앞에 n 하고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0을 포함하고 있는, 0 하나를 포함하고 있는 집합, 요거의 원소의 개수는 0 한 개 있죠. 맞는 겁니다. 자, 그럼 맞는 거. 자, 그 다음에 공집합 자체의 원소의 개수. 공집합 자체의 원소 개수는 빵개죠. 맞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좀 조심하셔야 돼. 중괄호 안에 뭐가 있어? 공집합이 있어. 이 공집합 자체가 중괄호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는 요 공집합은 원소로 우리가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한 개가 들어가 있는 거죠. 원소, 공집합이라는 원소가 중괄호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 공집합 하나의 원소를 갖는다. 이렇게 보시고, 이거는 1이에요. 1이라고 썼어야 되네요. 그래서 얘가 틀렸고 3번이 정답인데 좀 더 가볼게요. 자, 그 다음에 중괄호 안을 보는 거야. 그러면 두 개가 들어가 있죠. 그러면 두 개 맞네요. 이렇게 보시고, 자, 중괄호 안에 몇 개 들어가 있어? 두 개 들어가 있지. 얘는 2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중괄호 안에 뭐가 들어가 있어? 몇 개 들어가 있어? 세 개 들어가 있죠. 그러면 3이고, 빼면은 마이너스 1이 맞죠. 자, 둘 다 맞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3번. 자, 6번 보시면은 1, 2, 3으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이 아닌 것은 쭉 한번 나열해 볼게요. 처음이니까. 자, 1, 2, 3으로 할 수 있는 거. 공집합 자체도 부분집합이라 그랬어. 자, 그러면 공집합이 하나 이제 여기는 맞는 거고, 자, 그 다음에 하나의 원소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 자, 하나로, 자, 원소 하나 떼다가 만들었어. 이렇게 세 개 있는데, 요거 2 여기 있죠. 이거 맞는 거. 자, 그 다음에 두 개로 만들 수 있는 거 1, 2. 자, 그 다음에 2, 3. 그 다음에 1, 3. 요렇게 이제 세 개 있죠. 그래서 1, 4가 아니네요. 자, 요거 아니고 요건 맞고. 그 다음에 자기 자신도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이 될 수 있다 그랬어. 자, 그래서 1, 2, 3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요것도 맞는 거. 그래서 정답은 4번.